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설문조사를 해보겠습니다. M5107번 검색을 하였고 인적사항을 기입을 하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만족, 매우 만족 눌렀습니다. 그냥 무난하니까 그렇습니다. 좋으니까요. 그리고 매우 만족, 매우 만족 계속 눌렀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외의 기간은 그만했고 이제 전화번호 입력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M5107번에서 설문조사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